음, 어, 어, 없어. 다 불량이야. 응,
안녕하십니까? 호남의 소금강으로 불리우는 대둔산을 찾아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먼저 여러분의 안전을 위해 케이블카 안에서는 발을 구르거나 이동하지 마시고 서 있는 분들은 옆에 있는 손잡이를 잡아주시기 바랍니다.
어,
케이블카의 운행거리는 1km가 조금 못 되는 927m로 27도의 경사를 유지하며 상행과 하행 두 대가 동시에 주행하게 되는데 각각 5분여 동안의 여행을 하게 됩니다.
없어. 얼마 주고 그랬지? 네? 조회수 모자라면
현재 케이블카의 창밖으로는 대둔산의 정상인 해발 878m의 마천대에서 뻗어내린 변화무쌍한 산자락이 여러분을 맞고 있습니다.
그렇지. 아이고. 근데 저 공사 거기 주변을 확인해 보니까 그 공장이 몰라가지고 더 이상 안 만든다고 하더라고.
창밖 앞쪽 높은 곳에 보이는 마천대는 신라시대 문무왕 때 원효대사가 하늘과 맞닿아 있는 곳이라 해서 붙인 이름으로 천계의 바람소리가 들리는 듯한 곳입니다.
안 나간 데가 더 많대. 어, 안 판 데도 많다고 하던데.
마천대에서 시작된 대둔산의 웅장한 산세는 남으로는 전북 완주군 운주면, 서북 방향으로는 충남 논산시 벌곡면, 그리고 동쪽으로는 충남 금산군 진산면 등 두 도를 경계로 3개 시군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음, 어디 갔는데 어디야? 원래 지금, 음, 하루 몇 개 하려고 했을 때 주문한다며. 사람은 어디야?